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아, 혼자 투자하실 때는 이게 뭐 똥인지 된장인지 암흑인지 빛인지 빠지면은 공포고 오르면은 올라도 걱정 내려도 걱정이었는데, 자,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비전, 예, 현재 상황, 현 주소를 여러분들에게 가감 없이 알려드리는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아, 지금 좋은 소식, 아주 따끈따끈하고 좋은 소식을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지금 잠시 차트와 시황을 좀 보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급부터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은 사고 있어요. 외국인들은 지금 백칠십억, 물론 적은 금액입니다. 생각보다는 지금 어제 월요일, 화요일 때는 요 시간만 돼도 막 천억씩 들어왔는데 지금은 그렇게 공격적인 매수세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기관들은 좀 팔고 있어요. 기관들의 매수, 매도세가 조금 있어 보인다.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 오늘 지금 삼성전자 차트인데요. 저는 물론 오늘 지금 뭐 육백 원, 칠백 원, 뭐 팔백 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오일선도 일시적으로 깨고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요게 추세적으로 하락을 하고 간다? 절대 그럴 수가 없다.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또 드리겠지만 결국 이거는 눌림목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가는 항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어차피 삼성전자 지금 장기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가격은 너무 훌륭한 가격이다. 그리고 예, 머지않아. 그리고 내년, 예, 내년, 내후년까지 너무 탄탄대로가 지금 펼쳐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엠앤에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게 안 되더라도 탄탄한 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자, 자, 여기 보시면 뉴스원에서 나오죠. 예. 사실 이게 그 한국투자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왔어요. 그 보고서도 나오고 지금 뭐 현물가는 이미 다 공개가 되는 거니까. 자, 디램 현물가 오 개월 만에 반등, 예, 삼성전자 추세 상승 전망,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게, 자, 현물가가 올라가고 있다. 오 개월 만에 반등을 했다. 이게 큰 의미를 가집니다, 여러분. 자, 어, 지금 한번 반등을 또 하면 아마 추세적인 상승을 예, 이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디디알포 같은 경우에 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입니다. 지난 칠월 십오일 고점, 예, 사 달러, 사 점 육이 달러를 찍고 난 다음에 한 사십육 퍼센트를 하락을 했어요. 지금 사, 오 개월 만에 처음으로 반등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요 하나 또 제가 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현물가는 보통 피씨 쪽입니다. 피씨. 예, 피씨 쪽, 예를 들어서 뭐 노트북이라든지 뭐 데스크탑이라든지 요런 쪽에 이제 현물가가 되고요. 일반적으로 어, 서버라든지 모바일 이런 쪽은 현물가보다는 보통 고정거래 가격을 이렇게 대형, 예, 대형 고객 비투비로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대형 고객인 경우에는 보통 고정거래 가격으로 들어갑니다. 현물가 피씨 쪽, 뭐 우리가 뭐 전자상가라든지 이런 가면은 또 뭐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현물가 이렇게 바로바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건 거의 다 피씨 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현물가가 바닥을 찍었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요거 딱, 요거 제가 여러분께 딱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자, 우리가 어, 라인이 있어요. 반도체 라인이 있는데 다 달라요. 뭐 서버 쪽 라인, 모바일 디램, 서버 쪽 디램, 그 다음에 이제 피씨 쪽 디램 다 다른데, 자, 서버하고 모바일 쪽에 수요가 엄청 많아. 예, 서버 모바일 쪽 수요가 많으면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예, 라인을 현물 쪽, 예, 그러니까 이제 피씨 쪽보다는 서버하고 모바일 쪽에 라인을 더 깔겠죠. 그러면은 서버하고 모바일 쪽에 수요가 많아서 그쪽에 깔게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현물가가 오르게 되겠죠. 예, 피씨 쪽은 어, 덜 물량이 적게 나오니까, 예, 그렇게 되고, 반대로 서버하고 모바일의 수요가 많이 적을 것 같아. 아이, 그럼 만들어 봐야 어차피 팔리지도 않는 거 라인을 피씨 쪽, 현물가 쪽으로 돌리면 현물가에, 현물가가 내려가겠죠. 왜냐면 물량이 피씨 쪽에 물량이 많아지니까. 그렇게 큰 틀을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근데 다만 지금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제조사, 공급사 쪽에서 서버하고 모바일 쪽에도 어떻게 한다? 예, 아, 우리 안 판다. 예, 이 가격에는 안 판다 하고 재고를 쌓아두고 있어요. 오히려 재고를 쌓아두고 있고, 있고, 있고 또 현물가도 마찬가지예요. 어, 피씨 쪽도, 예, 물량을 그렇게 많이 출하를 이제 안 하면서 이 재고를 이제 이 가격 밑으로는 안 팔겠다고 하다 보니까, 예, 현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추세가 이제 이대로 쭉 가다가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재고사 쪽, 아니, 수요자 쪽에 서버 쪽이나 모바일 쪽에 수요자, 특히 서버 쪽이겠죠. 모바일 쪽에, 예, 재고가 이제 쌓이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고가 이제 줄어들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시나리오로 저는 결국에는 어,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지금 이 현물 가격은 현물 가격이 있고 고정 가격이 있는데, 현물 가격은 고정 가격 대비 지금 한 십사 퍼센트 더 낮아가지고 내년 상반기 고정 가격의 추세적인 하락세는, 왜냐, 현물 가격과 고정 거-, 거-, 거래 가격의 갭 차이가 아직 십사 퍼센트가 있다는 거예요. 현물 가격이 더 싸다는 거예요. 십사 퍼센트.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추세적인 하락은 있겠지만 현물 가격이 멈췄기 때문에, 현물 가격이 멈추고 반등을 했기 때문에 고정거래 가격의 하락폭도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까지의 어, 디램 가격의 낙폭, 예, 디램 가격이 엄청난 겨울이 올 것이다라고 했는데 낙폭이 줄어드는 것만 확인을 해도 주가는 다시 큰 폭으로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거, 이게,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삼성전자 오늘 뭐, 뭐 육백 원 빠지고 칠백 원 빠지고 이렇게 하고 흔들고 하겠지만 눌림목을 주지만, 여러분 이거는 추세적인 하락이 아니라 예, 어, 상승으로 가기 위한 예, 깨구리가 살짝 뒤로 빠지는 그런 형국에 가깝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고정거래 가격하고 현물 가격의 괴리율은 한, 지금 한 마이너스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돼요. 역사적인 저점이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괴리율, 괴리율이요. 현물 가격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지는 게 역사적인 괴리율이었는데 지금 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로 거의 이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역사적 저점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예, 기업들의 어떤 피씨 수요도 예, 증가하고 있다는 점, 기업 활동이 지금 코로나 끝나고, 끝나면서 이제 재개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피씨 업체들에 대한 그런 어떤 보유하고 있던 물량이 또 기업체들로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메모리에 대한 재고가 감소할 수 있다. 예, 디램의 현물 시장에 상당히 긍정적인, 어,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일단 어, 우리가 이제 내년에 디디알 파이브 나오고 하면서 당연히 삼 분기, 사 분기 서버 쪽이나 이쪽은 좋아질 거라고 당연히 알고 있고, 저는 내년에 모바일도 더 좋아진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얼마 차지하지 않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피씨 쪽을 걱정했는데 피씨 쪽도 현물가가 지금 이제 올라감으로 해서 여기도 이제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삼성전자 주가를 볼 때 지금 큰 틀, 큰 트렌드의 변화를 읽고 가면 이런 지금 주가 하루하루 등락에는 크게 예, 우울해하거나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